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앞전에 급등 추천드리고 예상 적중했었던 이 그로스톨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598원에서 앞전에 나왔었던 강한 펌핑분의 이 조정분 받아주면서 단기 바닥권 형성해주고 고가는 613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그로스톨코인의 분석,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이렇게 숫자 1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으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8월 17일 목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자, 급등코인, 이 그로스톨코인 문자 보내드렸었는데요. 매수가는 530원, 목표가 700원, 목표 수익률을 30% 이상 챙겨가시고, 그로스톨 코인이 하방 경직이 강하고 지속적으로 매집봉 출현해주고 있으면서 거래량 확장과 동시에 호가차 물량 받쳐주는 작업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단기로 강한 펌핑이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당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목표 수익률 30% 달성했고요. 그리고 최고가 기준으로는 이런 식으로 40% 가까이 38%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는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로스톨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로스톨코인 제가 이전 영상에서 급등 나온다고 강조드렸었던 이 상단 채널이죠. 660원 이 상단 채널 구간을 재차 펌핑해 주면서 터치 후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런 식으로 overshooting 상승 추세 강하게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전 영상 보겠습니다. 이 알트코인들은 순환 재차 돈다면 상승 압력을 가장 강하게 받고 있는 이 추세에 무너지지 않고 자리를 잘 잡고 있는 이 그로스톨 코인이 굉장히 강한 급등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단기 수익만 본다 해도요, 최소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접근을 해서 이 최저가 타점을 잡아간다면요, 최소 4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정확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구간에서 이렇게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힙소 패턴 보여주고 바로 이렇게 추가 급등 펌핑 놔주었습니다. 영상 보시고 이 구간 550 이 라인에서 진입하신 분들, 그리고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이 더 눌림 구간 이 하단 부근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30% 이상 수익을 챙겨 가셨죠. 수익 축하드립니다. 현재 이 그로스톨 코인이 상승 추세 단발성으로 끝난 거 아닙니다. 추세 세력이 앞전 이런 식으로 주기적으로 매집봉을 만들어주면서 물량 정리를 해주었었던 이 고점 라인이죠. 이 고점 라인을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지지 받아주고 있고 이런 식으로 강한 펌핑을 주면서 이 상단 채널 이 윗구간의 물량 정리해 주었고 이미 앞전 이 구간에서 이 다음 이 상단 채널까지 이런 식으로 두 번의 매물대 정리까지 해주었기 때문에 이 그로스톨 코인 일시적인 숨고르기 만들어주면서 이런 식으로의 이 계단식 상승 재차 만들어주고 그 다음 이 상단 위 채널이죠. 이 800원대 이 상단까지는 try 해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위치에서 이 상단 채널까지 단기 수익을 가져간다 하더라도요, 최소 35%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이 눌림 구간, 이 단기 조정 구간을 생각하면서 리스크 관리하고 최저가 타점에서 비중을 실어 간다면요, 최소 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앞전에 이 구간처럼 추세 전환 직전의 구간이니까요. 그로스톨 코인 이 구간에서 추천드릴 때 함께 참여하지 못하시고 수익 못 보신 분들은요, 이번 기회는 놓치시지 마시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문자 1번 또는 그로스톨 코인 남겨주시면 이 그로스톨 코인의 최저가 타점, 손절 라인, 매수, 매도가와 이 정보방 입장도 도와드릴 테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코인명과 그리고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한다, 매집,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많은 알트코인들, 그 코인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지갑으로 이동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이런 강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지갑에서 이 거래소로 이동되는 모습은 포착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누누이 강조드리고 재진입을 추천드렸죠. 이 그로스톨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이 주체 세력의 대규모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캐치를 하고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제가 실시간으로 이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 수익 가져갈 수 있게 교육 자료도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챙겨 가시고요. 그로스톨 코인의 최저가 타점 그리고 이 최종 매도 구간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하단에 보이시는 이 아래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스텔라루멘 코인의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스텔라루멘 코인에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그로스톨 코인 주체 세력의 핸들링이 시작되었고, 앞전에 이 매집 물량 여전히 보유하면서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아주고, 최근 이 펌핑으로 상단 위 채널에 이 물량 정리도 해주었고, 앞전 구간이죠. 앞전 구간 이 구간에서도 이런 식으로 잦은 펌핑, 이 물량 정리가 나왔기 때문에 현재 이 단기 이 상단 채널 터치 후에 지지 받으면서 이 그 다음 이 상단 채널까지는요 가볍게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큰 상승 전에는 일시적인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이런 힙소 패턴, 가짜 하락 나올 수 있고요. 급작스럽게 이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이탈이 포착된다면 추세 또한 크게 하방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지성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